네. 엉성한 삼 대 삼, 삼나무 알죠? 네. 그거 포개 있고 어떻게 있고 누비 솜 없어요. 목화가 들어와야 솜이 들어옵니다. 그 추운 겨울을 그걸 입고 났다는 거예요. 얼마나 추웠겠어요. 생각을 해봐요. 우리가 세탁기가 빨래라도 주고 소신물이라 나오지만 이 문익점이 들어오고 나서 그러면 그 추울 때 뭐 양반들은 따뜻하게 왜? 비단이 있었거든. 비단은 실크니까요. 소들만 추웠던 거죠. 문익점이 이걸 갖고 들어오니 솜, 솜바지기도 만들 수가 있고 솜 이불도 만들 수가 있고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에서 실을 사고 어쩌고 해주고 하는데 문익점이 이 기계를 발명을 했다고 해요. 솜을 갖고 들어와서. 그래서 이름을 따서 아들 이름을 따서 문 물레, 이름이 문아이레라고 합니다. 그래서 물레 있죠? 이거 아세요? 물레? 네, 물레라는 거 개발해서 이름을 붙여서 물레라는 기구 이름이 탄생을 했다고 합니다. 갑시다.